자, 102번째 시간입니다. 매장 안 둘러보기. 이제 저랑 같이 매장 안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을 열고 들어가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합니다.
네.
Do you need help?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눈을 피하지 말고 모른 척 하지 말고 대답은 해줘야지.
할 말은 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는 옆에 막 얘기하는 거 싫어. 나 혼자 보고 싶어. 뭐라 그런다고요?
I'm just looking around.
자, 한 번 더.
I'm just looking around.
그렇죠. 한 번 더요.
I'm just looking around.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런 경우 있죠. 도움이 좀 필요해.
네.
그래서 좀 물어볼 때는
I'm looking for.
그렇죠. I'm looking for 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신상품을 찾고 있어요.
음.
신상품을 찾고 있어요. 뭐 그런 경우 있죠. 사실 쇼핑을 왜 합니까? 해외 나가서.
누구보다 먼저 살려고? <laughs> 이쁜 걸?
<laughs> 뭘 누구가 누구야.
그러니까 거기가 먼저 나오는 아이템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먼저 나온 아이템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면 뭐 거기에서만 나오는 아이템이죠.
네.
그럴 경우에 주로 우리가 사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죠?
네.
자, 그래서 어떤 신상, 새로운 상품을 찾고 싶다. 이렇게 얘기할 때 보통 이제 신상품 우리가 그냥 편하게 new arrivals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New arrivals.
New arrivals.
New arrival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얘기할 수 있겠죠. 저 신상품 찾고 있는데요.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그렇죠. 잘했어요. some을 붙인 거 아주 잘한 거야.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New arrivals.
New arrivals.
좋습니다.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신상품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some new arrivals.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런 경우 있죠. 내 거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선물용, 선물 찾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경우도 많죠. 그죠? 특히 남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좀 민망하니까 저기 선물 찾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왜 웃어?
네네.
그런 경우가 있구나. 어? 그죠? 너무 그렇지.
내 얘기는 뭔가 창피해. <laughs> 내가 먹겠다고 하는 건.
내가 쓸 거 사러 왔어요. 이러면 좀 뭔가 좀 창피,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괜히 그 사람 모르는데 <laughs> 그런 게 좀 있죠.
맞아. 그래서 괜히 이제 선물 좀 알아보려고 <laughs> 이렇게 너무 공감을 하는데.
친구 팔고 부모님 <laughs> 팔고.
부모님 꼭 팔자는 건 아니고. 자, 그래서 세 번째 예문이 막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이제 부모님 선물을 사러 왔다.
네.
그러면 이제 부모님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왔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럴 땐 뭐뭐 하러 왔어요. 오랜만에 나온 표현 하나 해볼까요? I'm here to.
I'm here to.
I'm here to.
I'm here to.
선물 사러 왔어요.
I'm here to buy a gift.
그렇죠. 한 번 더.
I'm here to buy a gift.
자, 그럼 그 뒤에 그냥 붙여주면 되겠죠. 쭈뼛쭈뼛 이러면서 저 부모님, my parents, 부모님에게 드릴 선물 사러 왔어요.
I'm here to buy a gift for my parents.
자, 한 번 더요.
I'm here to buy a gift for my parents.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뭐 연세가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걸 물어보겠죠.
네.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목적이 없어요.
어떤 목적 없이 그냥 여기서 좋다 그래서 왔어. 그래서 뭔가 하나는 사고 싶어. 해외 왔으니까. 그런 경우가 있죠. 여기에서 가장 잘 나가는 상품이 뭐죠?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 뭐죠? 그런 경우, 그죠?
네.
그렇게 물어볼 경우 간단하게 가장 잘 나가는 상품 그러면요. The most popular item 이렇게 표현할까요?
The most popular item.
자, 한 번 더.
The most popular item.
여기서 가장 잘 나가는 상품이 뭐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가장 잘 나가는 상품이 무엇인가요? 그러면 문장 유형.
What is?
그렇죠. 뭐뭐는 무엇인가? What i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한 번 더요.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한 번 더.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자, 그럼 여기에서 가장 잘 나가는 상품이 무엇이죠? 해볼까요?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here?
그렇죠. 한 번 더요.
What is the most popular item here?
그렇죠. 잘했어요.
네.
알겠죠? 예, 그렇게 우리가 사용을 할 경우도 있겠고요. 그죠?
네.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내가 그냥 이렇게 I'm just looking around 그러면서 이게 돌아봐요. 돌아보다가 내가 저거 마음에 들어. 저거 좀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쓰죠?
네.
그 표현도 좀 기억을 해 둡시다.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보여줄 수 있어요.
보여줄래요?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저거 좀 보여주실래요? 저것. 그러면 그냥 that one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저것 좀 보여주실래요?
Can you show me that one?
한 번 더.
Can you show me that one?
한 번 더요.
Can you show me that one?
네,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이제 매장을 처음 들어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은 이게 다인 것 같아. 그죠? 뭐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직원을 회피할 때. <laughs> 자, 농담입니다.
유용하게 쓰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내가 혼자 보고 싶을 때 아니면은 직원한테 도움을 구할 때, 예, 그럴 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물건을 고르고 싶을 때, 그럴 때 아마 이런 표현이 대화가 될 겁니다.
<laughs> 네.
그 정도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